안녕하세요, 소닉오토입니다. 오늘은 이제 BMW 칠 시리즈 칠 시리즈의 이제 내비게이션을 매립할 건데요. 아, 이제 들어가는 기종은 M two C 박스라고 요즘 조금 핫해요. 그게 이제 안드로이드 셋탑 박스고, 이제 이걸 장착하게 되면은 이제 태블릿 피씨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뭐 내비게이션 어플로 다 깔, 깔 수 있고, 요거는 지금 아틀란 맵이 탑재되어 있는 셋탑입니다. 셋탑이고, 여기 보시면 이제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정전식 터치 패널을 써야 되고요. 그래야지 이렇게 드래그가 돼요. 일반 터치 패널을 쓰시면 이제 드래그 자체가 안 됩니다. 근데 안드로이드이기 때문에 여기 필수고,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이랑 이제 연동시키기 위해서 요 인터페이스가 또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어, 태블릿 피씨를 모니터를, 순정 모니터를 뺐, 뺐는데요. 이게 몇 인치가 십 점, 십 점 이 인치 모니터입니다. 십 점 이 인치. 터치 패널을 여기다가 이식을 해야지 이제 터치가 돼요. 요거 순정은 터치가 안 됩니다. 터치가 안 돼요. 내비나 뭐 블랙박스나 배선이 들어가는 거는 전부 다 배선 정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배선 정리가 제일 중요. 안 보인다고 막 뚫뚫 말아 갖고 막 안에 막 넣어 가지고 보면 뜯어보면 막 축구공만한 이만한 게 배선이 딜딜딜딜딜딜 말려 있어요. 그러면 안 되고 깨끗하게 한, 한 선 한 선씩 이제 그 면 테이프로 이제 소음도 방지해주고 깔끔하게 이렇게 다 쌌습니다. 다 싸고 지금 이제 정리하고 있는 중인데 선이 꼬이지 않게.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작업이 모든 작업이 이제 마쳤습니다. 마쳤고 이제 기능은 이렇게 이제 터치로 이렇게 다 됩니다. 되고 이제 기본 아틀란 맵이 들어가 있고요.
아틀란 지도가 빠르고 편안한 길 안내를 시작합니다.
소리 나온 맞지?
응. 그러니까 이게
응.
내비는 와이파이든 뭐 핫스팟이 없어도 아틀란 맵은 되고.
그렇지. 이건 이제 아, 맵이 달려 있는 게 있고, 기본 탑재되어 있는 게 있고, 아틀란 맵이 없는 게 있고, 이거는 이제 아틀란 맵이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뭐 핫스팟 안 켜도 되고, 이제 핫스팟 켜서 티맵이나 뭐 이런 거 뭐 카카오 맵이나 뭐 하면 되고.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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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핫스팟 연결하면은 이제 태블릿 피씨처럼 사용이 가능하고, 핫스팟을 안 해도 아틀란 내비로 내비도 가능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음,
이거 음성 인식도 된다던데, 맞죠?
이거 마이크 있잖아.
음,
음성인식도 되고, 여기 와이파이 들어가서 사용함.
연결됐네. 이제 어디 들어간다고요?
이제 뭐 깔고 싶은 거 이렇게 까는데,
음, 카카오.
아이나비 에어, 뭐 카카오 내비 요렇게 기본으로 티맵 이런 건 돼 있고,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서 다운받으면 돼, 뭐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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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 설치를 하면 카카오가 다운되지.
유튜브 이런 것도 봐도 되고.
그렇지. 이제 유튜브 좀 이따 보여줄게. 미러링도 되고.
비엠이 터치가 안 돼가지고 불편했잖아요, 맞죠? 뭔가.
음, 요즘 차들은 되는데. 업데이트 완료. 처음에는 뭐 만질 게 좀 있는데 그리기 사용을 허용해야 합니다. 이해해야 되나?
네. 이렇게.
됐나?
음. 카카오톡으로 시작. 뭐 이제, 이제 계정을 입력하고 시작을 하면 돼요.
그렇지. 음. 내 거 해놔보면 되잖아.
네, 그렇죠. 이렇게 하면 된다고 그냥.
응, 응.
예. 유튜브는. 음.
음. 엔터가 어딨노? 엔터. 한번 해볼까?
유튜브 프리미엄 무료 체험하세요.
음.
요렇게 보면 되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랜저 아이지 삼 점 공 엘피아이입니다. 엘피아이 auto 미션 오일 쿨러를 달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오토 오일 쿨러를 단 이유는 음.
누구 기다리면서 보면 꿀이네. 맞죠?
이제 뭐 운전을 얌전하게 하면 괜찮은데 조금 거칠게 하거나 고속주행을 오래 했을 때 이제 미션 온도에 열이 발생이 되면 백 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 미션이 내구성이 떨어져요.
오케이.
그리고 이제 미션 슬립이나 이런 현상들이 올 수도 있고, 그래서 그걸 보완해주기 위해
됐다.
이렇게
할 말 있어요?
이상입니다. 오늘 뭐 코로나 때문에 여기 대구 분위기 좀 안 좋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모든 업종이나 뭐 모든 특히 이제 뭐 장사하시는 분들 참 많이들 힘드신데 다 힘내시고 뭐 조금 있으면 안 없어지겠습니까? 저희도 마찬가지 좀 매출은 많이 줄고 있는데 그래도 희망은 뭐 있으니까 늘 있으니까 열심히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